3개월이 지난 지금 비슷한 방식으로 학교는 다시 성적평가제도 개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총장님께서 주재하신 교무회의에서는 강좌 성적평균 B 이하의 가이드라인 적용 규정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고, 25일자로 보낸 학사지원과의 성적평가제도 운영에 관한 의견에서도 비슷한 성적평가제도 개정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학교가 본격적인 학사제도 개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조개혁 평가를 앞두고 상대평가에 목숨을 걸던 대학들이 이제는 재수강 제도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표의 변화가 있다고 해도 대학구조개혁 평가 지표가 계속되는 한, 그리고 그 틀이 전환되지 않는 한 이 한계와 이 문제는 계속될 것입니다.
학교가 지금 안대를 쓰고 있습니다. 성적평가에 대한 학생들의 의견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적평가 제도를 바꿔야 하기에 안대를 쓴 상태에서 3대 평가 제도, 안 보이는 3대 평가 제도 변경판을 향해 다트를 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안 맞죠. 네, 당연히 안 맞게 됩니다.